안녕하십니까. 난세를 살아가는 지혜 소서의 일 강 황희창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서의 제육 장 안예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동지상득, 동인상우, 동학상당 말씀드렸는데 동학상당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악한 자들끼리는 서로 패거리 붕당을 만듭니다. 이 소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초나라 한나라가 어떤 그 패권 다툼을 벌일 때에 에, 그 이전에 장량이라는 그 젊은이에게 에, 황석공이란 노인이 내려준 책입니다. 물려준 책인데 굉장히 오래됐죠. 그때 그 시절에 어떤 동학상당이다 이런 구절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악을 악한 동, 서로 악한 어떤 마음이 같은 사람들끼리는 서로 서로 뭐 이때 당시 뭐 정당이다 뭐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 어떤 이런 붕당 뭐 이런 뜻이죠. 뭐 지금 정당을 말하는 거는 아니겠죠. 그러나 이 당이라는 글자를 좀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게 이게 집당자잖아요. 요게. 근데 집당인데 입으로 말하는 거, 입으로. 뭔가 이렇게 말로 막 이렇게 말 잘하죠. 어, 붕당을 이룬 사람들은. 음, 그런데 이 말인데 이 말 밑에 뭐가 있냐. 근본적으로 밑에 깔려있는 색깔이 뭐냐. 검은색이죠, 이게. 검은. 근데 이 검은 게 요거죠. 이 악이라는 게 결국은 흑심을 말하는 거죠. 흑심. 그죠? 예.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붕당 패거리가 될 수 있다. 아, 이건 굉장히 경계를 해주는 이런 소서에서의 구절이죠. 자, 그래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 동해상구, 동미상투, 동지상모다. 이거는 동해상구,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같으면, 아끼는 마음이 같을 때는 서로가 서로를 상구, 구해주는 마음이다. 그 구해주려 하겠죠. 그 다음에 동미상투, 서로가 아름다워. <laughs> 여기도 아름답고 여기도 아름다워. 만약에 특히 또 예, 예전에는 이제 여성분들끼리 서로가 똑같이 아름답네. 같이 아름다우면 뭐가 생기냐? 시기 질투가 생긴다. 뭐 그런 서로 질투심을 만들게 된다는 거고, 동지상모는 뭐냐? 동지상모는 서로가 뭔가 서로가 지혜로움이 같아. 서로가 지혜로움이 같으면 서로가 서로를 예, 도모하게 되는 거죠. 지혜로운 자들끼리는 지혜로운 자들끼리가 만났어. 그럼 뭔가를 도모함이 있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다음. 자, 그 다음은 동기상해, 동리상기, 동성상응이다. 동기상해. 서로 같이 귀해. A라는 사람과 이 사람이 서로 귀해. 그러면 자리는 하나야. 그죠? 귀한 사람들이죠. 서로가 귀한 만큼의 자리나 직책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이 사람도 귀하고 이 사람도 귀해. 그럼 뭐가 생기냐? 상해. 해로움이 생길 수 있다. 서로를 서로가 서로가 서로한테 해로움을 끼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얼마 전에도 뭐 당대표 선거라든지 뭐 끝나고 나선 서로 다 이렇게 화합을 하고 다시 하지만 화해하지만 그 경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굉장히 해로움을 주죠. 그래서 서로가 귀한 것을 갖고 이 귀함, 어떤 관직이나 이런 귀함이라는 걸 놓고 서로가 어떤 자꾸 서로 서로 상해를 입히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아까 서로가 악한 사람들끼리는 서로 상당, 서로 붕당을 만든다 이거죠. 이렇게 이렇게 끼리끼리 이렇게 되듯이 어떤 상해함이 있다. 동기 상해죠. 그 다음에 이제 동리상기. 이거는 이익이 서로 같아. 이익은 하나인데 이익을 서로 취하려는 게 이 사람도 이익이고 이 사람도 이익인데 딱 서로가 맞닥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서로가 서로를 꺼리게 된다. 기, 꺼리게 된다. 이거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동성상응이다. 이거는 서로가 서로를 같이 공감해서 들을 줄 알아요. 그럼 같이 서로 들을 줄 안다는 건 서로가 서로 간에 응해질 수 있다는 거죠. 서로 감응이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동기상감, 서로가 기류가 다 같은 사람들끼리는 느낌이 서로 상감, 서로 느낌이 서로 소통되고 통해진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동류상의, 같은 부류의 사람들끼리는 서로가 같이 서로 의지하게 된다는 거죠. 같은 부류의 사람들끼리 서로가 서로한테 의지하고 서로 기대고 이런다. 그 다음에 동의상친, 의로움이 같아요. 뜻하고 뭔가를 의로움이 같아. 상선벌악의 뜻이 같아. 그러면 서로가 서로끼리 서로 친해지는 거죠. 음, 친함이 생기죠. 그 다음에 동란상제, 같은 수난을 당했어. 같은 화재를 당했어. 이렇게 같은 난을 겪고 이런 경우는 서로가 서로를 상제, 건네주려고 하는 마음이 서로가 서로 그렇게 생긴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동도상성이라. 이거는 도가 같은 자끼리는, 서로가 도가 같은 자끼리는 동도상성이라. 이렇게 가는 길이 서로가 뜻이 같아요. 그러면 뭡니까? 서로 뭐를 할 수 있냐? 이룸이 있다는 겁니다. 이룬다는 겁니다. 서로 이룰 수 있다. 같은 길을 가면서 같이 가면서 막 수풀도 헤치고 막 뭔가 어려운 뭐 이런 것도 맹수도 만나면 같이 대적하고 이렇게 뭔가를 이뤄나갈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동예상규, 재주가 같으면 이 사람도 잘하고 이 사람도 잘해. 이 사람도 노래 잘하고 춤 잘해. 저 사람도 노래 잘하고 춤 잘해. 그러면 서로가 상규, 서로가 서로 간에 규칙과 룰을 정하고 서로 간에 조금씩 이렇게 에, 룰을 정하고 기준을 정하는 이런 일이 생긴다. 재주가 같아버리니까. 그 다음에 동교상승이라. 기교가 서로 또 아주 또 같아요. 서로가 아주 막상막하야. 이러면은 서로 이기려고 하는, 서로 이걸 넘어보려고 하는 상승, 서로가 이렇게 상승되고 발전되는, 내가 조금 더 잘해봐야지, 내가 좀 더 이렇게 해봐야지 하는 식의 어떤 그런 이기려 하는, 서로 한번 이, 꼭 이긴, 이긴다는 것보다는 서로, 서로 내가 좀 더 극복해 보려고 하는, 조금 더 나아보려고 하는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동예, 같은 뭔가 재주나 어떤 예술 방면에 뭔가 같은 분야가 있을 땐 어떤 나름대로의 그런 기준이나 규칙이나 이런 것을 잘 서로 만들려고도 하죠. 뭐 협회라든가 이런 식으로 통해서 그런 현상들을 에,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뭐 동기상애, 동기상감, 동류상의, 동의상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은 이런 찬의 수지소득 이런 것을 뭔가 얻기도 하고 잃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불가열이라. 이런 이치를 이런 이치를 어긋나서는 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런 이치를 알아서 내가 뭔가를 얻을 바를 구하고 나아가라는 거죠. 이런 이치들을 잘 알아가지고 그런 말씀입니다. 아, 동기, 우리는 서로 기가 같아. 그럼 우리는 서로 같이 느낄 수 있어. 우린 같이 뭔가를 에, 의로움이 같아. 그럼 우리 서로 이렇게 같이 친해짐이 있는 거야. 이래서 뭔가를 얻고, 얻기도 하고 이렇게 하라는 거죠. 이런 이치를 떠나서 될 수가 없는 것이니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그 안예의 이제 마지막 그 페이지입니다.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구절이 또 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부인지행, 에, 유도즉길, 무도즉흉, 길자는 백복 소기고 흉자는 백화가 소공격, 공격해오는 소공이라. 이거는 비기신성이고, 그러니까 길자는 백복 소기고 흉자는 백화소공인데 이거는 비기신성이라, 신이나 어떤 성인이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자연소종이라, 이렇게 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구절처럼 이 구절도 굉장히 제가 에, 아끼고 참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석기교인자 역, 정기화인자 순. 자신은 놔두고 놔주고 남을 가르치는 자는 곧 이치에 거스른 것이요, 자신을 바르게 하면서 남을 교화하는 자는 곧 이치에 맞, 맞음이다. 순이다. 역자난종 순자이행. 거스름은 어려움을 굳이 쫓아가는 일이요, 순리에 따라 자신을 바르게 해가며 교화해 나감은 외려 쉬 가는 길이니, 난종즉 난이요 이행즉 리라. 어려운 길로 가다 보면 곧 어지러운 일이 발생되는 것이고, 순리대로 가는 즉 곧 다스림이 되는 것이다. 여차 이와 같이 한다면 이신 이가 이국 가능하다. 자신을 다스리고 가정을 다스리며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진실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나머지 구절이 굉장히 저는 예, 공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풀어보면, 자, 석, 석기. 이거는 자기는 고치지 않으면서, 자기는 고치지 않고 자기는 반성하고 자기는 닦아나가지 않으면서 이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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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을 가르치는 거, 남을 가르치는 거. 이거는, 이거는 이런 사람은 역이라는 겁니다. 역. 거스르고 거꾸로 가는 겁니다. 이건 제대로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바꾸지 않는 거, 석기. 이러면서 남들한테는 뭔가를 가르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솔선수범이 아니라는 거죠. 말과 가르침과 이 가르침과 서로 맞지 않는 거죠. 그런데 정기, 자기를 반듯하게 바르게 하면서 화인자, 사람들을 뭔가 이렇게 교화시키면서 변화시키면서 세상을 뭔가 이롭게 재세이화를 해나가는 이런 것을 실천하는 사람. 그러니까 요거는 말만, 말만 하는 거라면 이거는 어떤 몸소 행동하는 것도 언행이, 언행이 일치되는 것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일단 바르니까, 바르니까. 이거는 순이다, 순. 이거야말로 순. 순조롭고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가는 게 순이죠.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는 역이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래서 이 역자는 뭐냐? 역자는 어려울, 어려운 일을, 어려운 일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일을 자꾸 그르치는 쪽으로 간다는 거죠. 쫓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순자, 이렇게 자기를 바르게 하면서 화인하는 사람은 순자는 뭐냐? 아주 쉽게 술술술 뭔가를 행해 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래가지고 결국은 난종을 하게 되면 어려운 것을 자꾸 어려운 일 쪽으로 쫓아가다 보면 이 난종은 결국 즉 뭐가 되냐? 난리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난리를. 난리. 어지러워진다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하는, 하다 보면. 그래서 어지러워지는 거죠. 그런데 이행. 이렇게 잘 순조롭게 해나가면 이렇게 하면은 뭐냐? 이치에 맞게 된다는 겁니다. 순조롭게 된다는 거죠. 결국은 이행이 이치에 맞게 흘러간다는 거죠. 그래서 여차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내가 하다 보면 어떻게 한다는 거죠? 정기의 화인자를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 여차 이렇게 하다 보면 뭐가 되냐? 자, 이신 자기 몸도 잘 다스리고 이치에 맞게 하게 되고 이가 자기의 가정도 이렇게 하게 되고 결국은 나라도 이렇게 이치에 맞게 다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저, 요즘 현대사회는 뭐가 되겠습니까? 세상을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세계를 이세. 그렇죠? 이게 가능하다. 이게 어떻다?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소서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마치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수신하고 제가하고 치국하고 평천하와 같은 구절인 거죠. 어떻게 하면? 정기화인자 하면. 그러나 내가 말로만 그렇게 교인하면 나는 그냥 놔두고 이렇게 돼버리면 결국은 이것은 역 거꾸로 가게 되고 결국 어려움을 쫓게 돼서 난을 일으키게 되고 어지러워진다. 그죠? 어지러워지는 난세를 일으키는 거죠. 오히려 어떻게 난, 난신이 되고 나를 어지럽히고 가정을 어지럽히고 난가, 그 다음에 난국이 되는 거죠. 어지러운 나라를 이런 사람은 만들게 되고 난세를 만들게 되는 거죠. 난세. 우리가 말하는 지금 난세를 만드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난, 나는 결국은 난세를 일으키는데 이거는 역자가 결국은 난종을 만들어서 난종은 뭘 만드냐? 석기하고 교인하니까. 자기는 하지 않으면서 말로만 말로만 백성을 위한다, 국민을 위한다, 민생을 위한다. 근데 무료급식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어디 가서 자기 사비를 털어서 자기가 받는 월급 한 번을 그대로 사회에 반납하는 사람도 없어. 청년들을 도와서 자기 사비를 터는 그런 어떤 사람도 없어. 말로는 위한다. 근데 행동은 in my pocket. 나만, 나의 권력, 나의 자리. 그거는 난종이 되고 난세를 만들고 난신을 만들고 난가를 만들고 난국을 만들고 난세를 만들게 되겠죠. 네. 그러나 내가 올바르게 하고 내가 한 말에 대해서 그대로 지켜나가는 사람은 결국은 이신 다스리고 자기 몸도 네가 가족도 가정도 국가도 세상도 다스릴 수 있는 거겠죠. 그게 소서의 마지막 구절인 겁니다. 어마무시한 말이죠. 정기의 화인자, 화이부동, 뭔가 재세이화, 화라는 거, 변화시킨다는 거, 세상을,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거, 그죠? 변화시킨다는 거. 내가 먼저 올바르게 하고, 내가 바르게 한 상태에서. 그렇죠? 그래서, 자, 육 장, 우 제육 장, 언, 안, 이, 리, 지, 위례. 제육 장, 언, 안, 이, 리, 지, 지, 위례. 이게 무슨 뜻이냐? 이상 제육 장은 마음을 편히 하며 안, 편안하게 가지고 편히하며 이상과 같이 이렇게 쭉 말씀해 온 것처럼 이행해 나가면, 이렇게 이렇게 이행해 나가면, 소서에서 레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레는 레는 얘는 인지, 사람이 밟아 나가야 될 밟아 나가야 될 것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뭘 만들어라? 이래가지고 만들어라. 이뤄라. 뭘 만들어라? 일륜지서를 이뤄라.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런 질서를 바로잡고 사람들의 도리와 윤리나 이런 것을 잡아나가는 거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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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순서. 이게 순서 아닙니까? 예. 이렇게 순서를 바로 잡아나가는 거에 있어서는 이렇게 편하게 마음을 편히 먹고 어떤 항상 안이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위기, 뭔가 자기가 두려워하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삼가하고, 그리고 자기가 뭔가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그러면 이거를 지난 일을 돌아봐서 어 이건 내가 이렇게 다시는 하면 안 되겠어. 이렇게 피해 나가는 거. 이렇게 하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안. 편하, 편해진다고 그랬죠. 그리고 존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내가 쓸데없는 걸 밟아나가지 않으면 편안해지는 거고, 내가 쓸데없는 걸 쪽으로 밟아나가면 불안하고 망하고 피폐해지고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취하면서 이런 구절들을 밟아나가는 거랍니다. 밟아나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 여기까지 이렇게 안예에 대해서 뭐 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게 여러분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아, 안예의 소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소서의 제일 장 원시 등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에 이르기까지에 여러분들이 뭔가 좋은 구절 하나만이라도 잘 이렇게 여러분들의 삶에 좀이라도 나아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을 끝으로 어, 난세를 살아가는 지혜 소서는 에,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에, 음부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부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음부경은 천부경하고는 조금 양상이 다른 것으로 그 구절들이 정말 또 이 아주 한 구절 한 구절이 좀 난해하기도 하고 굉장히 또 아주 그냥 의미심장한 구절들이 정말 주옥 같은 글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부경은 되게 뭐 이렇게 길지는 않고 짧은 그 짧게 돼 있는 구절들로 그렇게 뭐 길지는 않는데 되게 그 구절 구절들은 여러분들에게 아마 굉장히 좀 뭐 천부경은 많이 알려져 있고 천부경에 대해서는 많이들 또 이렇게 강연들도 하셨는데 이 음부경을 좀 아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 삶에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장시간 예, 또 이렇게 난세를 살아가는 지혜 소서의 그 예, 같이 한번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드립니다. 예, 또 기회가 돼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